네, 여기는 다시 전주 완산 실내 수영장입니다. 자, 금일 오후 결승 경기 세 번째 접영 100m 경기에 출전하는 남자 유년부 선수들이 입장했습니다. 자, 2조에서 4레인의 문시환 선수 오전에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기존 대회 신기록을 2초가량 단축시키는 좋은 모습 보였는데요. 자, 결승 경기에서도 또 한 번 본인의 기록을 달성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지도자석에서는 김명환 지도자 선생님께서 주먹을 불끈 쥐어 올리면서 문시환 선수를 응원하는 모습이 보였는데요.
남자 유년부 접영 100m 결승 레인 박지호 경기 구름
출전 기록 1분 14초 83,
김동혁 서울 한국청소년단체 협의회
1분 13초 96,
3레인 김도화 충남 천안 불무
1분 12초 21,
4레인 문시환 경기 오산 스포츠클럽
1분 08초 86,
5레인 양주원 경북 남원거점 스포츠클럽
1분 12초 15,
6레인 이지한 부산 인구 스포츠클럽
1분 12초 67,
7레인 원중혁 서울 이야
1분 14초 60,
8레인 이대혁 경기 수일.
1분 15초 38의 기록으로 예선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문시환 선수가 예선 1위에 좋은 기록을 보인 가운데 2위, 3위, 4위권 선수들이 1분 12초대로 결승 무대를 진출했기 때문에 알 수 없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자, 초반부터 문시환 선수를 바싹 붙어주는 선수가 또 2위, 3위, 또 넘어서 1위까지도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3레인의 김도하 선수도 출발이 좋았습니다. 자, 4레인의 문시환 선수. 자, 박자를 맞추면서 강한 스트로크로 경기를 펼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문시환 선수 전반부터 옆 선수와 조금의 격차를 두면서 50m 구간을 턴하는데요. 자, 2, 3, 4위권 선수들도 1위를 바싹 추격하는 모습입니다. 자, 문시환 선수.
자, 가장 먼저 50m 구간 턴을 하였고요. 자, 2위. 자, 3레인, 5레인, 6레인 선수도 지금 점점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자, 5레인의 양주원 선수, 그리고 3레인의 김도하 선수, 6레인의 이지한 선수까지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문시환 선수는 전반과 거의 다를 바 없이 후반 레이스 계속해서 치고 나가고 있고요.
자, 3레인의 김도하 선수가 2위권 싸움에서 좀 더 앞서가는 모습이고요. 4레인 문시환 선수 마지막 들어왔습니다.
자, 1분 9초 17, 2위는 김도하 선수. 자, 3, 4위가 간발이었는데요. 양주원 선수가 3위, 이지한 선수가 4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김도하 선수가 12초대를 깨고 11초대로 들어가면서 2위권까지 기록하였습니다.
문시환 선수 예선에서 많은 에너지를 쏟아 부었던 걸까요? 자, 조금은 기록이 아쉽지만 그래도 이미 본인